중학교 이 학년 동아이병민 이과 교과서 지문 다보기입니다. 칠십팔 쪽이고요. 자, after you read 그 본, 대화문 본문을 보겠는데 you should put others before yourself. 자, 너 자신이라는 yourself 재귀 대명사 있죠? 너 자신 이전에 다른 사람들을 둬라, 두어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생각해라라는 거죠. 그래서 자, 밑에 보시면 자신보다 먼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hould는 뭐뭐 해야 하다라고 하는 의무의 의미를 갖고 있다. Don't take pictures of movies. 영화를 영화의 사진을 찍지 마세요. Take pictures 하면 사진들을 찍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부정 명령문으로 이렇게 하지 마세요. Don't throw garbage anywhere. 자, anywhere라는 것은 아무데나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Throw away garbage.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였습니다. 자, garbage는 뭐라고요? 네, 쓰레기라고 하죠. 그 다음에 Don't talk loudly during the movie. During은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말인데 영화를 보는 동안에 talk loudly 시끄럽게 말하지 마세요. Turn off your cell phone. Turn off는 끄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당신의 휴대폰을 꺼주세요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시면 I enjoy listening to music. 저는 즐기는데 뭘 즐기느냐? Listening to music, 음악 듣기를 즐겨요. enjoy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어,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listening ing가 목적어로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listening to music is fun. 동사 앞자리에 있으니까 주어죠. 자, 이 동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듣기라고 하는 것은 is fun, 재밌다. 첫 번째는 이제 지금 세 개 다 동명사죠. Listening, listening and cleaning 다 동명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 문장은 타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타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목적어로서의 동명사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듣기를 이렇게 되고 있고 네, 두 번째 문장에서는 동사의 앞에 있잖아요. 그죠? 동사의 앞에 있으면 주어거든요. 그래서 주어로서의 동명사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듣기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듣기는, 음악 듣기는 재밌다. 듣기는 주어, 목적어. 자, 그 다음 I don't like cleaning the room. 나는 자, 청소하기를 싫어하죠. 이것도 청소하기를 이라고 해서 자, 목적어로서의 동명사인데 그죠? Like 동사 같은 경우는 어, 동명사도 목적으로 취하지만 to 부정사도 또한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거고 이 enjoy는 동명사밖에 목적어를 못 취합니다.
밑에 Jason is playing with a ball. 자, play with a ball. 공을 가지고 놀고 있다. 비동사 더하기 동사 원형의 ing 하면 진행형이죠. 자, 그런데 지금 다 비동사를 뭐 is라고 하는 현재 비동사 쓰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동사가 플러스라는 말이 더하기 ing 현재 진행형. 제이슨은 공을 갖고 놀고 있다. Amber is cleaning the classroom. 엠버는 교실을 청소하고 있다. Mark is helping his friend. 마크는 자기 친구를 도와주고 있다. Becky is using bad words. 베키는 나쁜 단어들을 이용하고 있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어, put others before yourself. 너 자신 이전에 다른 사람들을 둬라. 다시 말해 너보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라 라는 해석이라고 했고, 이거는 이제 on the subway, 지하철은 탄, 지하철은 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하철 상에서, 다시 말해 지하철 위에서라는 의미로 on을 사용했겠죠. Let's be a person who gives up a seat for the elderly. 우리는 a person, 어떤 사람이 되자 이 말입니까? 자, let's는 이제 뭐뭐 하자라는 말로 권유를 나타내는 말이죠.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은 선행사를 받으면서 주격 관계대명사 who 이하가 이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The elderly. 자, the 플러스 형용사는, 이 elderly는 형용사잖아요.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예요. 그래서 자, the elderly는 elderly people을 말하는 것, 즉슨 이제 노인들을 말하는 거죠. 노인들을 for 위하여 gives up seat, 어, 좌석을 포기하다라는 give up이죠. Gives up, 포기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말입니다. 자, 이 선, 주격 관계대명사의 동사의 수는 선행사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선행사가 지금 a가 있는 단수죠. 그래서 그 주격 관계대명사의 동사가 뭐냐면 단수 동사가 된 거죠. 그죠? 자, 그런 사람이 되자. Let's be a person. 자, 이번엔 또 어떤 사람이 되자. Doesn't throw garbage anywhere. 아무데나, 아무데나 throw away garbage 하지 않는, 그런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그런 사람. 자, 이것도 역시 선행사가 단수이기 때문에 어, 조동사, 단수 조동사인 doesn't를 썼습니다. Let's stop talking loudly on our cell phones. 우리 휴대폰으로라는 on이에요. 시끄럽게 말하는 것을 stop, 멈춥시다. 그래서 stop 뒤에는 ing가 목적으로 원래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를 멈추다라는 의미가 를 가지게 되고, stop 뒤에 to부정사가 올 때가 있는데 이거는 목적어로 오는 것이 아니고요. 목적어가 아니고요. 자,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오는 거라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을 하죠.
네. 목적어 관계가 아니고 얘는 자동사입니다. 목적어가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뭐를 위해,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일을 중단하다, 멈추다 이런 해석이 되는 거죠. 지금은 이제 stop the ing 이것이 목적어로 온 거죠. 그래서 뭐뭐를 멈추다라는 건데 말하기를 talking 말하기를 stop 멈춰주세요. 멈추자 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네 번째 stop 어, pushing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pushing 미는 것을 멈추자. 어디 멀리 그 사람들 많은 곳 가면 누가 막 미는 사람 있죠. 그래서 그런 행위를 멈추자. 아, other peopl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other 뒤에는 항상 이제 복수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죠. s가 있거나 지금처럼 복수 명사가 와야 되는 거죠. Amy is an eighth grade student. 에이미는요, 누구냐면 팔 학년 학생입니다. eighth grade student, 팔 학년 학생이란 말이죠. 자, 그런데 이 팔 학년, 학, 팔 학년 학생을 선행사로 받으면서 주격 관계대명사 who 이하가 얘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을 이끌고 있죠. 어떤 팔 학년이냐? 자, always talks about someone's behind, someone's back. Talk behind someone's back 이렇게 말하면 자, 남의 험담을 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의 누군가의, 이게 지금 apostrophe 했으니까 이게 소유격을 나타내는 말이죠. 누군가의 어, someone's back, 누군가의 back, 등 뒤에서, 등 뒤, back, 등 뒤에서 이제 talks 말하는 거죠. talks behind 누군가의 등, 누군가의 등 뒤에서 <laughs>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죠? 등 뒤까지 갈 필요도 없고 등 behind 뒤에서 말하는 거. 그래서 등 뒤에서 말하는 거 보고 우리 험담하다라고 말하죠. 이것도 역시 단수 선행사가 왔기 때문에 단수 동사 talks로 매칭을 해줬습니다. Becky is Amy's classmate. 베키는 에이미의 그 학급 친구인데요. 지금 이 she는 베키를 받겠죠. She often tells Amy to stop talking behind someone's back. 자, 그녀는 often은 종종이죠. Tells 말합니다. Amy, 에이미가 to stop talking behind someone's back. 누군가의 등 뒤에서 talking 말하는 것을 멈추라고. 그래서 이 tell 동사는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에 대한 행위를 나타낼 때 이와 같이 to 부정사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미가 이런 행위하는 것을 멈추라고 종종 말합니다라고 했죠. 됐죠? 네, 넘어갑니다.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I will introduce my family to you. 저는 introduce A to B 하면 이 to가 중요한데 A를 B에 다 소개시켜 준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내 가족을 당신들에게 소개시켜 주려고 합니다. 자, everyone이니까 이 you는 여럿을, 말, 여럿을 말하는 거겠죠. This is my father. 자, this is는 이분은이라는 것이고 만약에 사물을 소개할 때는 이것은 해야 되겠죠. 자, 이분 우리 아버지시고요. He's a teacher. 선생님이신데 자, who teaches English, 영어를 가르치십니다. 자, 이 who도 앞에 어, teacher를 선행사로 받고 있는 주격 관계 대명사이고요. 자, 어, teacher가 단수 선행사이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의 동사는 여기서 화면에서 보다시피 teaches 이렇게 단수 동사가 나와 있죠. 그래서 영어를 가르치시는 다시 그러한 선생님이라는 거죠. 영어를 가르치시는 그러한 선생님. 자, 그래서 조금 원거리에서 잡아보겠습니다. 음, 영어를 가르치신 선생님이에요. This is my mother. 이분은 우리 어머니이십니다. 자, 그런데 she is better, beautiful woman. 아름다운 여성이시죠. 이 여성을 또 선행사로 받으면서 주격 관계 대명사 이하가 꾸며주고 있죠. Who is a great cook. 훌륭한 요리사이신 그런 여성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a woman 단수기 때문에 여기도 단수 동사가 나와 있다는 거죠. 그죠? 자, this is my brother. 자, 이 사람은 우리 이제 남동생이에요. His hobby is playing basketball. 그의 취미는 is 뭐냐면, 자, 비동사 뒤에 나와 있는 거는, 비동사 뒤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뭐냐면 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playing basketball이라고 할 때 이 playing은 운동하다라고 하는 이것이 동명사이면서 이 문장 안에서 보어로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야구, 아, 농구 경기 하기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정리하면 이거 뭐라고요? 예, 보어로 사용된 동명사라는 겁니다. His hobby is sleep. 예? This is my dog. 예, 이것은 우리 강아지인데 그 강아지, 여기서 his는 강아지를 말하는 거죠. 어, 이것도 역시 동명사 보어죠. 동명사 보어이기 때문에 그의 취미는 sleeping, 잠자는 것입니다. 잠자기입니다. 그죠? 잠자기 안 적어줘도 알 겁니다. 알아야 됩니다. 그죠? 동명사니까. 잠자는 것, 잠자기입니다. All the time 하면 항상이라는 거죠. Thank you for listening. 자, 마지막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라는 이유를 댈 때 우리는 전치사 for를 쓴다고 했습니다. 또 이 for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자, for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이와 같이 자, 뭐가 나왔어요? 동명사가 나왔죠. 전치사 뒷자리는 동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들어줌에 대하여 감사하다라는 들어줌 동명사가 나왔다는 겁니다. 겁니다. 자, 이어서 그 어, 문제 해설에서 이어지겠습니다.